이번 영상은 피벗 테이블에서 그룹화하는 기능입니다. 네, 원래 피벗 테이블은 그대로 작성하셔도 됩니다만 그룹할 수 있는 그 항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숫자와 날짜인데요. 숫자의 경우라면 원래는 지금 우리가 여기에 행 레이블로 숫자 데이터를 경-, 넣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. 숫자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그룹화를 위한 기능이거든요. 그래서 뭐 나이라든가 아니면은 가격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음, 그룹을 지정해서 하나의 뭐 나이대 또는 가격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, 어, 여러분이 피벗 테이블의 결과물을 보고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시면 만 오천 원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해당 레이블을 선택해 주시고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 탭에 가보시면은 또는 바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가장 빠르게 그룹이라는 명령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최소값하고 최도, 최대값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. 어, 시작하는 그 시작값이 분명히 보고서에는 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을 만 오천일부터 시작을 해달라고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단위는 지금처럼 만 원 단위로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만 오천일부터 오만 오천까지를 만 단위로 구분하게 된다면 네 개의 그룹이 나오겠죠? 자, 확인 버튼 눌러서 결과를 보시면 음, 이만 오천, 삼만 오천, 아, 세 개의 그룹으로 나오네요. 자, 세 개의 그룹으로 구분이 돼서 만 오천부터 이만 오천 사이, 그 다음에 이만 오천일부터 삼만 오천, 그리고 삼만 오천부터 사만 오천은 없네요. 예, 사만 오천부터 예, 오만 오천. 원래 네 개의 그룹으로 나와야 됩니다만 값이 존재하지 않는 위치의 데이터는 예, 나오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네 개의 그룹에서 사실은 세 개의 그룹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그룹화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것 이외에 숫자 또는 날짜의 경우 모두가 그룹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에듀윌.